2월 3일 목요일 장 마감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설 연휴를 보내고 돌아온 2월의 첫 거래일, 국내 증시는 미증시 훈풍에 힘입어서 2% 안팎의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매주 목요일 투자의 안목을 키워주는 김영구 대표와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기분 좋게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일단 특징주로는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휴마시스를 비롯해서 SD바이오센서, 수젠텍, 엑세스바이오, 씨젠, 경남제약까지 두루두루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이유는 최근에 설명절 이후에 코로나19 확진자가 2만 명을 넘어섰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앞으로도 2만 명이 아니라 4만 명도 넘어갈 것이다. 이런 내용들 때문에 수요 급증이 일어나는 진단키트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휴마시스는 그중에서도 항원 신속 진단키트와 항원 홈테스트 이 두 종에 대해서 4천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내용들 때문에 급등을 많이 했고요. 4월까지 물량은 약 4천억 원 정도 규모에 이를 것이다라는 내용들이 나왔었습니다. 그 외에는 SMCNC, 드론 솔루션 및 플랫폼 기술 개발 기업인 파블로항공과 MOU를 체결했다라는 내용들 때문에 급등을 했고요. LG엔솔이 따상에 실패한 이후로 상장하는 날 따상 실패한 이후로 하락 전환을 했으나 결국 오늘 또 저점을 찍어놓고 반전을 시도하는데 10%씩이나 올라가면서 50만 원 가까이 급등하는, 즉 기관성 자금들이 몰려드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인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황으로 본다면 지난 28일 장중 급락하다가 과매도권에서 하락폭을 줄여준 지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미국 시장 나흘 동안 반등이 있었다는 내용들 때문에 강한 반등이 있었죠. 설 연휴 쉬면서도 우리도 강한 상승으로 이어졌는데 2%대의 상승은 했지만 왠지 모르게 뒤에 힘은 조금 약해지는 부분들이었어요. 외국인 기관들 매도량도 이렇게 제한적인 가운데 시장은 안정적이어서 앞으로도 LG엔솔의 왜곡된 현상은 지나갔기 때문에 이제는 시장은 정상적으로 가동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반등 흐름을 좀 더 볼 수 있겠고 추가적인 반등 이후에는 또 조정도 예상해야 되는 그 쌍바닥권의 흐름들이 좀 예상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생각해 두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